형은 무슨 회사 다녔어요?
나는 금융공기업을 다녔지. 지금은 모르겠는데 내가 이천십사 년에 입사를 했거든. 그때 당시에는 취준생들 사이에 공기업이 인기가 많았어.
음,
예, 그 다음이 대기업이었고 또 공기업 중에서도 가장 인기 많은 곳이 금융공기업이었어. 근데 이제 금융공기업을 또 나눠. 뭐 A매치랑 B매치로 이렇게 나누는데 A매치가 이제 우리가 흔히 아는 한국은행, 뭐 금융감독원, 한국거래소 이런 곳이고 그 이제 거기가 이제 취준생들이 가장 가고 싶어 하는 곳이지.
음,
그리고 이제 그 외 금융공기업을 B매치라고 하거든. 나는 이제 그 B매치 금융공기업 중에 한 곳을 다녔지.
아, 형 얼마나 다녔어요?
내가 이천십사 년 십이월에 입사를 했으니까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퇴사했거든.
음,
그러면 팔 년을 다닌 거지. 딱 팔 년을 다닌 거지. 내가 이제 퇴사할 때 팀에서 제일 선임이었고 이제 차장으로 퇴직했어.
아, 형 괜찮은 회사인데 왜 퇴사했어요?
그냥 뭐 사실 못 다니겠더라고. 너무 뭐 좀 답답하고. 아, 근데 그런 건 아니야.
음,
이제 공무원, 퇴직한 공무원들 중에서 뭐 수직적 문화가 싫고 막 창의적인 일을 하고 싶어서 나간다 이런 거 있잖아.
음,
아, 나는 전혀 그런 거는 아니고 그냥 뭐 난 사실 새로운 거 하고 막 개발해야 되고 뭐 창의적인 아이디어 내야 되고 이런 거는 오히려 못 하겠더라고. 어떻게 보면 전형적인 공직자의 마인드지.
어,
아, 이거 공직자 비하인가? 아무튼 뭐 그런 이유는 아니었고 뭐 일상이 그냥 답답하다고 해야 되나? 그냥 숨 막혔어. 뭐 팔 년을 다니니까 사실 일은 좀 익숙해지고 할 만한데 앉아 있는 것 자체가 힘들더라고.
아,
뭐 좀 오버해서 이야기하면 죽어가는 느낌?
어,
그렇다고 뭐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뭐 안 좋았냐? 그렇지도 않아. 같이 일했던 사무실 직원들은 정말 다 좋았어.
음, 왜 그렇게 답답했어요?
그냥 같은 일을 팔 년 하니까 그렇지. 뭐 그리고 뭐 하고 싶은 일도 아니고 뭐. 그래서 나 회사 다닐 때 마지막 해, 마지막 해에는 회사가 너무 싫으니까 그냥 우리 회사가 아홉 시 삼십 분까지 출근이거든?
음,
진짜 매일 아홉 시 삼십 분에 정확히 출근했어.
음,
그래서 나 출근해서 회사 도착하면 지점장님이랑 팀장님이 다 출근해서 일하고 있어.
아,
난 그때 딱 등장하지. 그리고 막 여섯 시 삼십 분이 퇴근이었는데 대충 다섯 시 삼십 분부터 막 집에 준비, 갈 준비하고 그랬어.
음, 그럼 퇴사할 때 가장 고민됐던 건 뭐였어요?
음. 퇴사할 때 뭐 진짜 이것저것 고민을 많이 했는데, 근데 진짜 마지막까지 이제 고민하게 되는 거는 이제 결혼이랑 연애더라고. 이제 그 당시에는 만났던 여자친구랑도 헤어지고
저런.
여자를 만났는데 뭐 사실 직장이라는 게 크잖아. 삼십 대 중반이니까. 근데 뭐 이렇게 회사를 다니면서 누군가를 만나서 한번 직장 생활을 하면서 결혼 생활까지 같이 하는 게 막 그렇게 행복할 것 같지 않더라고.
아,
물론 사랑하는 사람 뭐 만나서 잘 살 수도 있겠지만 뭔가 그거는 좀 아닐 것 같다 그냥 느낌이 들었어. 그리고 또 뭐 직장 상사들이랑 술 많이 마시거든. 그럼 뭐 이야기하면 진짜 다 힘들어해.
음,
그래서 내가 뭐 회사를 그만두면 결혼은 못할 수도 있겠다. 이게 어떤 내가 생각했던 최악의 시나리오?
음.
뭐 그래도 연애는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을까? 회사를 나온다고 하더라도 뭐 그렇게 생각했지.
어, 근데 형 여친 없잖아요.
그렇지.
음. 어쨌든 그래도 형은 세무사니까 그래서 퇴사할 수 있었던 거 아니에요?
응. 아, 근데 분명 그런 면이 있지. 근데 쉽지 않았어. 내가 마, 마지막 해, 그러니까 이제 작년이지. 이천이십이 년에 이제는 연봉을 거의 구천만 원 정도 받았거든.
와,
그것도 뭐 구천만 원인데 공기업에서 구천만 원이면 그게 되게 안정적인 거잖아.
그렇죠.
근데 그거 포기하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니까. 그리고 나는 뭐 이직을 한다고 그만둔 게 아니라 세무사 개업하려고 이제 그만둔 거거든. 그리고 이제는 뭐 세무사 같은 경우 개업하려고 하면 육 개월 동안 세무사 수습을 받는데 그때 뭐 최저시급 정도 되는 돈을 받고 또 그리고 이제는 세무사 선배들 찾아가서 이야기를 들어보면 요즘 개업해서 자리 잡기도 엄청 힘들다고 해.
음, 음. 근데 그럼 형은 회, 회사 다니면서 세무사 공부를 한 거예요?
아니, 나는 세무사 자격증을 먼저 따고 회사에 들어온 거지.
아,
그러니까 이제 세무사 자격증을 따고 세무법인을 가거나 개업을 하거나 그렇거든. 근데 난 이제 일반 취준생처럼 취업을 한 거지.
아. 형 근데 고생할 거 알았는데도 왜 굳이 나온 거예요?
뭐 아까도 말했는데 진짜 답답했어. 그래서 이 답답한 삶을 좀 벗어나고 싶었고 그 삶에 좀 틈을 내고 싶었어.
음,
근데 분명히 그 틈을 내가 직접 내고 내 발로 걸어오면 대부분 더 고생하게 되거든? 나 지금 그럴 것 같거든?
음, 음,
근데 그게 힘들더라도 더 나은 삶이고 더 뭐 행복한 삶일 거라 생각했어. 뭐 돈은 더 못 벌고 경제적으로 불안해질 수도 있지만 조금 더 자유롭게 살 수 있는 거니까. 내가 활동할 수 있는 그 재량이 커지는 거니까.
음,
그러면 나는 그래도 뭐 결과적으로는 내가 더 행복한 사람이 될 거라 생각했어.
아. 그럼 형은 세무사 시험을 언제 붙은 거예요? 엄청 어릴 때 붙은 거예요?
스물다섯 살에 붙었지.
와, 빨리 붙었네. 어, 형 대단하다.
고마워. 뭐 또 물어볼 거 있어?
아니요?
나중에 구독자 백만 되면 이제 물어보고 싶어도 못 물어보는데.
아니, 없어요.
없어? 야, 근데 나 좀, 어, 좀 말 잘해? 뭐 아나운서처럼 나왔어? 어,
아나운서? 형 사투리부터 고쳐야겠는데요?
아, 그래? 그만하자.